돌쇠, 대패 삼겹살, 무한리필 식당에서 코믹 칼로 마술사 병채로 통채로 빨간 모자를 쓴 사진을 두 개를 이렇게 엉터리 마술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환하게 웃는 사진을 사랑하는 애인한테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머리가 너무 풍성한 병채로 통채로 마술사. 야, 사진 두 장을 엉터리 마술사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빨간 모자를 쓴 병채로 통채로 코믹 마술사. 야, 사랑하는 애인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녹색 모자를 쓴 사진 두 장을 엉터리 마술사 드리고, 이번에는 검정 마술사. 야, 검정 모자를 쓴 마술사 병채로 통채로 사진을 이렇게. 자, 한번 보여주세요. 각자 똑같은 색깔이 두 개씩 여섯 장 한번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색깔별로 자, 녹색 모자, 머리카락이 풍성한 거, 그 다음에 빨간 모자, 그 다음에 빨간 모자, 그 다음에 너무나 환하게 웃는 얼굴, 그 다음에 검정 모자. 자, 똑같은 것이 두 장씩 이렇게 딱 있어요. 자, 보세요. 두 개씩 있죠. 자, 그래서 밑에 있는 노란 코믹 칼로 마술사 병채로 통채를 맨 위로 올릴 거예요. 자, 그래서 수리수리 마술이 돌리고 돌리고. 자, 이번에는 자, 다르죠? 색깔이 다른 것을 사랑하는 애인한테. 그 다음에 또 엉터리 마술사 드리고. 자, 이번에는 아니. 자, 그대로 가지고. 자, 이번에는 엉터리 마술사. 자, 이번에는 애인한테. 각자 여섯 개를 한번 딱 그대로 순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색깔이 다 다르다는 거. 그렇죠. 자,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색깔 다르죠? 같은 거 없죠?
네, 없어요.
자, 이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가져와서 한 번 더, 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머리가 풍성한 사진하고 녹색 모자를 쓴 거 이대로 딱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빨간 모자와 빨간 모자. 야, 웃음이 너무 좋네. 동영상 잘 찍고 있지요? 자, 이번에는 검정 모자와 야, 환하게 웃는 얼굴. 자, 이번에는 빨강과 머리가 풍성한 거. 자, 이번에도 웃는 모습과 빨간 모자, 노랑과 검정. 자, 이렇게 다 색깔이 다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네.
자, 그래서 이것을 제가 가져와서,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상상에 맡길 수 있는 이 데코레이션 웃으면서 제가 짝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색깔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색깔 다 다르죠? 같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연속적으로 같은 거 없죠?
없어요.
그렇죠.
없어요.
자, 그러면은 수술이 마술입니다.
하자. 언니가 골라.
자, 이거 아무거나 하나 골라보세요. 자, 여기서 아무거나 본인만 가지고.
색깔
자, 들어보세요.
어? 방금
어?
방금 어디서 그랬어?
이거 색깔이요. 어디서 골라도 걸 봐야 되는데.
바보.
어디 안돼 안돼 보여줘.
그대로 가지고 있어.
내가 가지고 있을게요.
나 팔 아픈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네, 들어보세요. 이제 여기서 뺏는다 그랬어. 아, 자, 그래서 제가
아닌데. <laughs>
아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 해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데 뭐. 자, 이것을, 자, 여기 가만히 잘 쓰고 있어요. 어? 아, 자, 일단 들고 있어 보세요. 자, 하늘에서 병채로 통째로를 가져오고,
아, 바보.
하늘에서 병채로 통째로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일단은
기다려요.
맞으면은 마술이고 안 맞으면 코믹 칼로 마술이. 자, 이렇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오!
맞아.
오!
맞아.
왜?
보여주세요.
맞아.
<laughs>
맞았어.
<laughs> 맞았어.
자,
맞았네. 언니 왜 아니라 그랬어 아까?
우와.
왜 아니라 그랬어? 아닌 줄 알았지? 나도.
진짜 맞았어.
어.
어머.
제가
짠.
와.
이것도 다 내가 맞추려고 그랬는데 안 맞추고 이것만 맞추려고 하다 그래요.
그렇네 진짜. 와. 맞았어요.
자, 한번 해보세요.
맞았어.
와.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여기서 하나 골라보세요.
맞았어. 맞았어. 언니 골라 골라. 언니 골라.
네. 자,
그거. 오.
그러면은, 자, 이번에 그러면은 제가, 자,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자, 보세요. 자, 이거 한번 이렇게,
아, 머리 아프다.
자, 보세요. 자, 이거 이렇게 한번 줘보겠어요. 자, 이거 내려놓고, 이거 내려놓고, 자, 이거 내려놓고, 자, 자, 이거 내려놓고, 자, 이번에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 자, 예, 해보세요. 또 해보세요. 자, 안 맞아요?
아, 무섭대. 이게 무섭대. 맞았어.
자, 이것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맞는가 안 맞는가.
와, 맞았어요.
어, 그래요?
맞았어, 맞았어.
야.
우와.
깜짝 놀랐다, 언니.
성현아.
언니 뭔가 신기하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하려고.
아.
좋은 나라에서 많이 또 맞았죠, 분명히.
와.
와, 언니, 아까 왜 아니라고 했어요?